여러분, 샬롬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샬롬이라는 인사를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식 인사. 사실 성경적인 인사이죠. 당신에게 샬롬이 있길 원합니다. 우리는 한국 사람들은 인사할 때 안녕하십니까? 라고 인사를 하죠. 안녕하세요 라고 하는 것은 밤새 안녕하셨냐는 것입니다. 이런 인사는 사실 못 먹고 못 사는 시대, 더군다나 전쟁을 지난 시기에 더욱더 사람들에게 소통되는 인사였죠. 어, 근데 샬롬이라고 하는 그 인사는 평안과 평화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당신에게 평안이 있길 원합니다. 평화가 있길 원합니다. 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샬롬이 있습니까? 어, 이 샬롬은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는 샬롬입니다. 어, 당신에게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갈등이 있고 어, 힘든 사건 속에서도 당신은 평안과 평화를 누리고 있습니까? 그러기를 바랍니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샬롬의 반대말은 엔샬롬이라고 합니다. 엔샬롬은 샬롬이 없는 상태라고 합니다. 샬롬이 없는 상태. 마음의 여유가 없습니다. 마음의 여유가 없는, 예, 어떤 기뻐할 것도 어떤 다른 사람을 살펴볼 것도 없는 경쟁 가운데 어떤 절망 가운데 낙심하고 소망이 없는 상태라고 할 수 있죠. 요즘 그 젊은 세대를 가리켜서 엠포 세대라고 합니다. 엔포라는 것은 N가지를 포기했다. 이제 몇 가지를 포기했느냐. 그래서 예전에 처음 나온 엠포가 삼 포였습니다. 그러다가 오 포로 갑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구 포까지 갑니다. 그 내용들을 보면 연애를 포기합니다. 출산을 포기합니다. 결혼을 포기합니다. 출산을 포기합니다. 또 거기서 더 늘어나서 내 집 마련을 포기합니다. 인간관계를 포기합니다. 더 넘어가서 꿈을 포기합니다. 희망을 포기합니다. 건강을 포기합니다. 외모도 포기합니다. 이게 바로 엔포 세대에서 지금 구 포까지 가는, 이것은 이제 그 세대가 겪는 이런 어떤 샬롬이 없는 상태이고, 환경의 파괴나 그로 인한 질병들, 극단적인 이기주의나 갈등이나 분열이나 가정이 해체되거나 여러 가지 정신적 질병들, 사실 엠포 세대가 포기하고 있는 것들과 이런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는 것들은 사실은 진정한 샬롬을 빼앗아 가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정말로 환경이 어려울 때도 포기하지 않고 사셨어요.
그런데 샬롬이 없기 때문에 포기하게 되는 것들이 있는 것이죠. 레위기 이십육 장을 잠깐 살펴봤는데 레위기 이십육 장의 주제가 있습니다. 주제 말씀은 순종에 따른 축복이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쭉 나열되어 있고 불순종에 따른 저주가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다른 말로 순종에 따른 샬롬이 있고 불순종에 따른 엔샬롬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먼저 순종하는 자의 축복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오늘 읽은 그 환경적인 복 외에도, 형통함 외에도 가장 중요한 그 순종하는 자가 받는 축복이 있는데 레위기 이십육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사는 곳에 나도 같이 살겠다. 나는 너희를 싫어하지 않는다. 나는 너희 사이에서 거닐겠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아멘. 순종하는 자가 받는 축복은 하나님과의 사귐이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방금 읽은 삼 절부터 오 절에 있는 그 땅의 소산의 풍성함과 그 소유의 넉넉함에 대한 그런 축복의 열매, 또 그런 샬롬을 기대할 수도 있지만 진정한 샬롬의 시작은 하나님과의 사귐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샬롬의 관계적인 의미가, 관계적인 의미로 샬롬을 들여다보면 하나님과의 온전한 사귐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내가 샬롬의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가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엔샬롬의 관계적인 의미는 뭘까요? 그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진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샬롬의 땅에서, 샬롬이 약속된 땅에서 샬롬을 누리지 못했던 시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시면서 약속하신 것이 있어요. 오직 여호와만 섬기면, 말씀을 따라 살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샬롬을 보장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샬롬이 깨지기 시작한 때가 언제부터였어요? 여호수아가 죽고 난 이후부터. 그 시대를 사사기라고 합니다. 그 땅, 그 땅에 있다고 해서 샬롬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 거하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할 때야 누리는 약속이라는 것이죠. 아, 그런데 그 샬롬의 땅, 약속의 땅에서 진정한 샬롬을 누리지 못했던 가장 불행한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어요. 그 원인이 어디에 있었냐면 사사기 십칠 장 육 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십칠 장 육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왕이 없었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대요. 근데 이게 굉장히 역설적으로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습니까? 아, 실제로 인간의 왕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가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라고 하며 그 말씀의 통치를 받는 것에 대해서 선포했듯이 이스라엘에는 왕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왕이셨죠. 그런데 왕이 없었다라는 것은 그들에게 하나님은 더 이상 왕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분의 통치를 따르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분의 통치를 거절하는 것이 어디에서 왔다는 거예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 기준이 자기 자신입니다. 그래서 내가 좋은 건 좋은 것이고 내가 싫은 건 안 좋은 것이에요. 내가 좋은 것이 선한 것이고 내게 손해를 끼치면 악한 것이 되는, 내 기준에서 보는 그것이 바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죠. 기준이 하나님이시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옳다고 하면 그게 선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면 그것은 악한 것입니다. 기준이 하나님이신 것이죠. 어, 레위기 이십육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 그 위에도 보면 불순종하는 자의 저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레위기 이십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는 환경적인 불순종의 저주뿐만 아니라 본질적인 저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세요. 레위기 이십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나 곧 나도 너희에게 대항하여. 여러분, 하나님을 적으로 만들면 안 됩니다. 근데 누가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적으로 돌렸대요. 그러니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꾸 하나님의 말씀이 죽어버리는 삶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죽이고 내가 옳다고 하는 것을 계속 살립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알지만, 하나님이 옳다고 하시는 게 무엇인지 알지만 그것에 순종하지 않고 내가 옳다고 여기는 것에 계속 순종하니까 어, 그 죄성으로 인한 죄가 계속 살아나고, 하나님의 말씀, 말씀은 인격이고 말씀 자체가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오셔서 자꾸 그 말씀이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이것은 고의로 짓는 죄를 이야기합니다. 단지 그냥 어떤 그 죄를 짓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어, 말씀의 길이 무엇인지 알면서 고의로 짓는 거예요.
레위기 이십육 장 십오 절 말씀에 왜 이렇게 고의로 죄를 짓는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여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자, 그 마음에 어떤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옳다고 하시는 것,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뜻에 대해 싫어하는 마음이 있대요. 싫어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해서 불순종하는지 고의로 불순종하는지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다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속지 않으시죠? 사사기 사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사기 사 장 일 절 보면 함께 읽겠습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며, 또, 또예요. 같은 죄악을 또 저질렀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걸 알면서도 또, 또 여호와의 목전 눈앞에서 악을 행했다라고 하죠. 하나님은 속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말씀에 불순종하면 그 가운데 샬롬이 깨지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경험하게 하시죠. 그것이 바로 사사기에 계속해서 일어나는 일들이었어요. 사사기에 사사 사이클이라는 것이 있어요. 사사가 죽으면, 사사가 죽으면 꼭 불순종으로 들어가요. 불순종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불순종의 결과가 뭐예요? 징벌입니다. 징벌 받게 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부르짖어 하나님께 돌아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또 어떻게 하세요? 구원해 주십니다. 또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우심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되죠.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말씀을 싫어하는 데까지 가서 불순종하게 되는지, 자, 레위기 이십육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아멘. 자, 우상을 만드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왜 우상을 만듭니까? 나를 위하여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왜 싫어합니까? 나를 위해서예요. 왜요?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불편하게 하고 손해보게 하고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것 같으니까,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고 고통스러운 것 같으니까 말씀을 안 순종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것이 더 나에게 유익하겠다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내가 나를 위하여, 이것은 우상을 만들게 해서 결국에 우리의 삶을 무너뜨리려는 사단에게 속은 것입니다.
속는 방향성이에요, 사실은. 뺏기는 거죠. 그래서 자꾸 내가 나를 위하여. 여러분, 나는 나를 위하지만 진정 나를 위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만 나를 위하십니다. 하나님만 나를 위하세요. 우리 가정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내가 안다고 생각하는 순간 곁길로 빠지게 돼요. 하나님만 아세요. 하나님이 가장 잘 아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나를 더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나를 더 잘 아십니다. 나보다 나를 사랑하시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그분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가장 복된 삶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내가 더 잘 알고 내가 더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이 잘 안 돼요. 왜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해서 말씀하신 것 같지 않고 나를 모르고 상황을 모르고 자꾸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는 한치 앞을 모르는, 못 보는 인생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내일 일을 알지 못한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 전도서 칠 장 십사 절 말씀, 잠언 이십칠 장 일 절에 이렇게 하죠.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그의 장래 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 없음이니라. 아멘. 이게 우리의 고백이에요. 겸손의 고백입니다. 정말 모르는 거예요. 한치 앞을 볼 수 없습니다. 내일 일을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내가 안다고 생각하는 문제, 내가 해결할 길이 보인다고 하는 그 갈등 안에서도 내가 생각하는 대로 풀어가지 않고 나아가지 않고 하나님께 묻고, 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나를 멈춰야 됩니다. 내 생각을 멈추고 내 계산을 멈추고 내 가정, 감정을 멈춰야 되죠. 멈추고 묻는 기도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묻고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의도를 듣고 들은 것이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감정적으로 따라주지 않더라도 믿음으로 순종하며 말씀하신 분이 그 말씀을 책임지시는 것을 우리에게 경험하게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진정으로 신뢰하는 자는 자신의 한계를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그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인생의 주도권, 하루의 주도권을 맡겨드리고 그 문제의 주도권을, 통제권을 맡겨드리는 것이죠. 레위기 이십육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일곱 배나 더 징벌하리라.
하나님의 의도는 무엇이냐면 그들이 샬롬이 깨진 상태에서 고통받고 힘들어하는 것이 하나님 목적이 아니라 심판이 목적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면서도 심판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으세요. 징벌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징벌의 목적은 심판이 아니고 돌이키게 하려 함입니다. 돌이키려 함이에요. 돌이키려고 하나님께서 샬롬이 깨진 상태를 허락하셨는데 돌이키지 않으면 어떻게 하신대요? 일곱 배나 더 징벌을 해서라도 하나님은 그를 돌이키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시는 것이죠. 잠언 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회개는 은혜입니다. 회개하라는 것은 은혜의 초청이죠. 사랑의 초대입니다. 은혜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거고, 새롭게 하시겠다는 거고, 변화시켜 줄 테니까 마음을 돌이키라. 그리고 죄의 길에서 돌이켜 의의 길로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죄의 길을 돌이키지 않으면 죽이겠다는 게 아니에요. 돌이켜 살라라고 하시는 초청인 것이죠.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샬롬의 동사적인 그 의미가 있어요. 그 의미가 대가를 지불하는 것입니다. 이 샬롬의 평화라고 하는 것은 대가를 지불한 평화입니다. 전쟁을 치른 평화예요. 전쟁이 아무것도 없는 평화가 아니라 전쟁을 치르고 승리한 평화죠. 어떤 전쟁이요? 불순종에 계속해서 지는 전쟁을 하는 우리가 순종에 이기는 전쟁을 치르고 믿음으로 순종의 전쟁을 치러서 승리한 그 땅에 임하는, 그 영역에 임하는, 그 인생에게 임하는 평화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오 장 팔 절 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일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 순종하셨다고 말씀해요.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시는 전쟁을 치르셨어요. 공생애를 시작할 시점부터 십자가에서 달리시는 그 모든 과정과 순간과 심지어 자신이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대로만 기도를 하셨어요. 자신도 할 말이 많지만 하나님이 원하지 않으면 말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원하시면 할 말도 안 하고 하면 손해보는 말도 하십니다. 얼마나 예수님이 하나님께 순종의 모습을 사셨는지. 왜요? 순종해야 이기는 전쟁이기 때문에.
사탄의 권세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전쟁은 우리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빼앗겨버린 하나님의 통치를 순종하심으로 다시 회복시켜 주셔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순종하는 자의 능력과 기쁨을 누리라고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온전히 순종하셔서 죽기까지 순종하신 것은 우리를 단지 천국으로만 보내려 함이 아니라 이 땅에서 천국이 되게 하려 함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임해서 더 이상 사탄의 통치에 우리의 가장 좋은 것들을, 샬롬을 빼앗기지 않게 하기 위한, 능력을 빼앗기지 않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순종하기 위해 우리가 순종으로 그 전쟁을 치르기 위해 해야 될 것이 있는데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해야 됩니다. 불순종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계산대로 감정대로 내 아이디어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 모든 것의 죽음을 선포하고 내 자신을 멈추고 이제 순종으로 나아가겠다고 하는, 하나님 원하시면 행하겠나이다, 말씀하시옵소서 듣겠나이다. 말씀해보세요. 그 뒤에 결정하겠습니다가 아닙니다. 말씀이면 순종하겠습니다라고, 그것이 내 마음에 맞지 않아도 내 감정에 따라주지 않더라도 하나님이시면 순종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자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 그 자가 누리는 온전한 승리를 맛보게 해주시겠다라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기도하라, 기뻐하라, 감사하라, 순종하라, 순종하라, 순종하라 말씀하시죠. 세상 의지하지 말고, 사람 의지하지 말고, 물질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라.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문제 가운데, 모든 갈등의 열쇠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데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세상의 방식대로 가지 말고 물질의 힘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기도로 순종하는 자, 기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뻐할 게 없어도 기뻐하기로 결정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기뻐하는 것입니다. 감사할 게 없어도 감사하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정이 예배입니다. 내가 감사하기로 결정하는 것이에요. 감정이 따라주지 않아도 내 감정을 멈추고 하나님 말씀하셨으니까 감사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래서 감사의 길로 가는 자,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뻐하기로 결정하는 자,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바라기는 우리 안에 깨어진 샬롬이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의 회복, 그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내 불순종의 방향이 아니라 순종의 방향으로 나아가겠다고 하는 그 결정과 그 어떻게 해서든지 나아가려고 하는 그 최선을 드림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샬롬을 누리기를 축복합니다.